네, 오늘 만나실 모델은 볼보의 플래그십 모델 S90인데요. 사실 기존까지는 S80이 정말 사거리라는 얘기를 들어가면서 상당히 오랜 시간 자리를 버텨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신차인 S90에게 자리를 내줬는데요. XC90을 통해서도 느껴봤지만 상당히 다양한 이런 변화들이 눈에 띕니다. 과연 그런 S90이 주행에서도 얼마만큼의 만족도를 전해줄 수 있을지 잠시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볼보 S90은 10년 만에 진행된 S80의 모델 체인지이자 2세대 모델에 해당합니다. 1세대 모델은 지난 1999년 볼보 960의 모델명 개편에 따라 S90으로 명칭을 바꾸면서 등장했습니다. 이후 볼보는 포드에 인수됐고 포드의 EUCD 플랫폼을 기초로 개발된 S80이 등장하면서 단종됩니다. 그 후 볼보는 힘든 시간을 겪었습니다. 중국 지리자동차에 인수되었고 중국 자본력의 도움을 받아 자신만의 새로운 SPA 플랫폼을 개발합니다. 이것을 기반으로 제작한 첫 번째 모델이 2세대 XC90이며 두 번째 모델이 바로 지금 보시는 S90입니다. S80과 비교해 크기가 커졌습니다. S80 대비 108mm 길어지고 폭이 4mm가량 넓어졌으며 휠베이스도 106mm나 확대됐습니다. 반면 높이는 54mm 낮췄습니다. 덕분에 이제 유럽 E segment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크기를 갖게 됐습니다. XC90에 이어 S90이 등장하면서 볼보만의 디자인 특징도 명확해졌습니다. 토르의 망치라 불리는 헤드라이트, 안쪽으로 오목하게 처리된 그릴, 실루엣을 강조한 리어 램프 등이 대표적입니다.
인테리어도 한눈에 고급 세단임을 알게 해줍니다. 천연 우드 trim과 나파 가죽, 각종 박음질과 금속 장식으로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면서 계기판과 center fascia 등의 대형 모니터를 위치시켜 첨단 이미지도 유도했습니다. 반자율주행 기술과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전 trim 기본 사양입니다. B&W 사운드 시스템은 사운드 디자이너의 참여로 완성도를 높였다고 하네요. 이외에 벤츠나 BMW와 달리 5년 또는 10만 킬로미터 무상보증 기간을 제공한다는 점이 좋습니다. S90에는 2리터 가솔린과 디젤 엔진이 탑재되며 변속기는 모두 8단 자동이 기본입니다. 이중 테스트 모델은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장착된 T5 모델인데요. 성능과 완성도 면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볼보 S90 T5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임시적으로 ESC만 스포츠 모드로 돌려보고요. 현재 주행 모드는 다이나믹인데요. 필요에 따라서 변속기만 수동 모드로 제어를 해보죠. 패들이 있으면 좋을 텐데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하네요. 차가 달려나갈 때 느낌, 엔진 자체의 파워는 상당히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2리터급 엔진을 사용하지만 최고 출력 254마력, 최대 토크 또한 35.7kg를 낼 수 있는 만큼 더욱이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배기량에 걸맞지 않은 그런 여유로운 파워를 잘 구현해내는 만큼 엔진 자체의 어떤 성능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표하기가 힘들어지네요. 변속기는 8단 자동이 기본인데요. 네, 볼보에서는 기어트로닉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볼보 같은 경우가 다단화에 상당히 좀 인색했던 그런 브랜드인데, 현재 이 8단 변속기는 다단화 측면에서도 무난함을 보여주고 있고, 또한 동력 전달 부분에 있어서도 아쉬움을 느끼게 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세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조금은 컴포트한 그런 성향을 잘 살려내는 것인데, 매 변속을 할 때마다 쇼크 없이 그러면서도 민첩하게 변속기를 반응시켜 준다는 점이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특히 수동 모드에서 다룰 때, 현재처럼 이제 shift down, Up. 네, 이런 것들을 요구했을 때 상당히 빠르게 이렇게 변속이 되는 만큼 변속기 자체에 대한 아쉬움 역시 없습니다. 적어도 powertrain 쪽에 대한 완성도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여기서 구동 손실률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시죠. 볼보 디젤 모델들도 가끔은 이제 이 성능이 상당히 좋게 부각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번 모델에서도 네, 충분히 좋은 성능을 구현해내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와 같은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한 가속 성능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 현재 보시는 것처럼 7.3초, 물론 메이커 발표 수치보다는 조금 처지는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성능이라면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이제 요 주변에 있는 차들을 비춰서 바라보면 C200 아방가르드 정도의 성능을 갖췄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또한 차량에 올라서 이렇게 컨트롤하고 있을 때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도 뭐 사실 달라졌죠. 과거보다 확실히 세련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스티어링의 어떤 그 사이즈 자체도 상당히 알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이를 통해서 차를 제어할 때 우선 서스펜션 자체는 그렇게 하드한 타입은 아닌데요. 뭐 볼보가 예전부터 이렇게 하드한 타입을 셋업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S60 이후에 조금은 단단한, 그를 통해서 안정화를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네, 역시 플래그십 모델에서는 조금이나마 이 컴포트한 그런 성향을 강조하려는 느낌을 잘 보여주고 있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그 코너링 퍼포먼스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별다른 아쉬움이 나오지 않고요. 물론 여기에는 타이어 사이즈도 한몫하게 되는데 현재 타이어 컨티넨탈의 스포츠 컨트 5가 사용되고 있고, 물론 이제 5P보다는 성능 쪽에서 소폭 부족한 느낌이 있지만 네, 세단과 매칭을 시켰을 때는 뭐 충분히 여유로운 성능을 내는 타이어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거기에 타이어 사이즈가 19인치에 지금 255mm를 사용하고 있는데 차량의 어떤 그런 종합적인 면모로 본다면 사이즈를 한 235, 뭐 많게는 245 정도까지 줄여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이번에는 볼보 S90 T5의 제동 능력에 대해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상당히 놀랐습니다. 저희가 이 제동 테스트를 하면서 감각적으로는 상당히 밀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초기 테스트 때 38m 정도를 기록한 이후 계속적으로 짧은 거리를 기록해 냈습니다. 적정 열이 받으면서 최고 이제 기록은 34m대까지 끊었는데 제동력이 좋다고 소문나 있는 마세라티 기블리보다도 소폭 나은 모습을 보여주었네요. 볼보가 사실 이 예전에 제동력 부분에서 정말 못하는 회사였는데 확실히 달라진 그런 면모를 잘 표현해 내고 있습니다.
차량의 거동 특성은 understeer를 기초로 합니다. 단 현재 이제 ESC 모드를 제가 이제 스포츠로 설정을 했다고 초기에 말씀을 드렸었죠. 하지만 빠르게 코너를 한두 개 돌아서 미끄러짐이 감지가 되면 계기판에 이제 TCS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띄움과 동시에 다시금 ESC를 작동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ESC의 개입 정도는 적정 수준 혹은 소폭 빠르다고 할 수 있겠지만 어차피 뭐 스포츠 세단이 아닌 이상 이 정도의 셋업이라면 일상에서 이용하는 차로서는 적정 수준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또한 개입을 하더라도 급작스럽게 개입하지 않기 때문에 그 운전자를 불안하게 만들지 않는다는 점은 좋습니다. 단 이제 ESC를 완전히 해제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만들어 준다면 뭐 운전자에 따라서는 조금 더 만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기도 하고요. 물론 S90을 타면서 ESC를 이렇게 뭐 스포츠로 돌리고 타시는 분들도 아마 0.1%가 채 되지 않을 것으로 전망하긴 합니다. 네, 볼보 S90 T5 엔진의 어떤 그런 성향을 비롯해서 편안함을 즐길 때 상당히 좋은데요. 서스펜션의 어떤 움직임도 상당히 활발한 편인데 승차감이 잘 살아납니다. 다른 유럽 세단들과 비교한다면 댐퍼의 움직임이 조금은 큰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고속주행을 한다든지 다양한 환경에서 불안감을 느끼지 않게 한다는 점이 마음에 드네요. 특히나 이제 S80과 비교를 한다면 S80은 조금 거친 그런 맛이 많이 느껴졌었습니다. 아무래도 10년 전에 이제 개발된 그런 모델, 그때 이제 기술을 바탕으로 하면 뭐 나쁘지 않았을 수 있지만 현 세대 이제 자동차들의 그런 기술력과 비교를 한다면 그 격차가 상당히 심했는데, 현재 S90은 전륜구동 모델로서 오히려 리드를 해나가는 역할을 해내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마저 생각이 되네요. 네, 볼보 S90. 일단 현재 T5 모델의 매력이라면 아무래도 가솔린 엔진을 통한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꼽을 수가 있게 됩니다. 앞서 승차감도 상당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하지만 조금 아쉬움을 꼽자면 아이들 상태에 있을 때의 정숙성이 그렇게 좋지가 못합니다. 아무래도 이 볼보 엔진의 특유의 이 음색 자체가 어찌 보면은 가솔린인데 약간 디젤틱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현재 보시는 것처럼 정숙성 부분에 있어서도 디젤과 유사한 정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향후에 아이들에서의 소음 정도는 어느 정도 좀 개선을 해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반면 다행인 것은 주행을 시작했을 때는 소음이 대폭 감소하는 그런 모습이 비춰지는데요. 현재도 58데시벨 정도라면 뭐 상당히 좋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나 타이어 사이즈가 255mm에 달하고 있고, 거기다 이제 엔진 음색이 어느 정도 들리긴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의 수치를 기록해 냈다면 수치적인 만족감에서는 분명히 뛰어난데 향후에 그래도 이제 정숙성에 대한 튜닝을 조금 더 해나갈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가솔린 엔진을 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NVH에 있기도 하니까요. 참고로 볼보 S90 총 이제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 D4 모델 같은 경우만 해도 뭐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아쉬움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뭐 가장 많이 팔릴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리고 상급의 D5 AWD 모델이 있는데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휠을 20인치까지 사용을 하는데 분명한 오버 스펙으로 비춰집니다. 현재의 이제 T5 같은 경우도 저희 이제 테스트카가 Inscription 버전이다 보니까 19인치 휠을 사용하는데 제발 좀 이 어울리는 그런 휠들을 좀 선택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 외의 사항, 사실 구성적인 부분으로 본다면 볼보는 사실 부실한 그런 브랜드 중에 하나였죠. 반면 XC90 이후로 상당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도 플래그십 세단인 S90을 통해서 다양한 장비가 만재되어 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자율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것도 물론이고 adaptive cruise control도 이 정도라면 뭐 제어를 제법 잘한다고 볼 수 있게 되죠. 주차 기능을 비롯해서 운전을 할 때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이런 것까지, 거기에 내비게이션도 디스플레이 패널에서 계기판 있는 곳에서 즉각 출력을 해내기 때문에 다른 차가 정말 부럽지 않게 만들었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적어도 이제 뭐 볼보가 어떤 그 장비면에서 인색하다는 느낌은 보여주고 있지 않네요. 사운드 시스템도 무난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워스 앤 윌킨스, 소위 이제 뭐 B&W라고 부르는데 이 제품이 사용이 됩니다. 단 재규어 등 이제 일부 브랜드 등이 이제 이 사운드 시스템을 사용했는데 라이센스도 좋지만 너무 좀 남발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아쉬움이 있긴 하네요. 최근에는 뭐 정말 여러 가지 차에서 볼 수 있으니까요. 단 사운드 출력 면에서는 뭐 적당한 공간감을 비롯해서 좋은 음색을 들려주고 있고요. 단 이제 볼륨이 커졌을 때는 음이 조금 찌그러지는 그런 모습이 비춰지는데 프리미엄급 사운드 시스템에 걸맞게 소리가 큰 환경에서도 일그러짐 없는 그런 사운드를 들려주면 좋겠네요. 뭐 하지만 그렇게까지 들으시는 분들은 사실 많지 않긴 합니다. 뒷좌석에서도 상당히 여유로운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고 편안함 역시 좋습니다. XC90 때는 뒷좌석의 공조장치를 활성화시키면 소음이 크게 증가했었는데 현재 S90에서는 그런 모습 역시 나타나고 있지 않네요. 네, 이번에는 볼보 S90의 주행연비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까요?
아무래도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시내 연비가 다소 좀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터보 모델을 장착한 이 정도의 차체를 가진 세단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어느 정도 수긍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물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만족스러우시다면 디젤 모델을 택하시면 되고요. 반면에 이제 80km 정도를 정속 주행을 한다든지 이런 환경에서는 무난한 연비를 보여주었고, 적어도 downsizing 엔진의 경쟁력을 보여준 만큼 가솔린 엔진을 탑재한 모델로서는 준수한 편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네, 오늘 만난 볼보 S90 T5. 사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것은 이 디젤 버전인데, 현재 이 T5가 보여주는 부드러운 이런 주행 감각에 대해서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다양한 장비, 특히 이제 오토파일럿 같은 경우는 볼보가 다른 브랜드들보다도 상당히 잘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제어 로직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튜닝을 잘했다고 생각이 되네요. 또한 주행 감각이라는 부분, 과거 볼보는 이게 뭔가 좀 허술한 그런 면들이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살짝의 이 퍼포먼스에 대한 갈망을 해소시켜주는 그런 매력 때문에 볼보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현재 볼보 모델은 분명히 완성도 면에서 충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바로 그 점, 거기에 플래그십 모델로서의 가치를 충분히 보여줬다는 점이 바로 현세대 S90이 갖는 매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볼보의 잘 만들어진 전륜구동 세단 S90 T5를 만나봤습니다.